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법무법인 바를정 군인방위산업센터 김민지 변호사.
강병철 변호사입니다. 네, 일단 무죄를 입증하기 위해서는 그 사실관계를 다퉈서 무죄가 될 수 있는지를 살펴봐야 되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일단 피해자 진술 자체를 분석을 해야, 예, 예, 그렇죠.
가장 중요한 증거라고 볼 수 있겠죠. 피해자 진술을. 네.
그래서 그 피해자 진술 부분을 분석을 해서 가해자한테 그 부분을 확인을 해야겠죠.
네.
과연 피해자 진술이 맞느냐 안 맞느냐를 먼저 확인을 하고, 가해자라고 하기는 적절하진 않지만 무죄를 다투시는 우리 의뢰인들은 아니다, 이 사실관계는 거짓이다 라고 했을 경우에는 그러면 그 거짓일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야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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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고소장에 고소 내용이 나오고 그 다음에 수사 단계에서 참고인 조사를 받잖아요.
네. 네.
그러면 진술 분석이라는 걸 하는데, 일단 고소장에 적시되어 있는 고소 내용과 참고인으로 들어갔을 때 진술조서 내용이 불일치하는 게 없는지, 모순점이 없는지, 상식적으로 봤을 때 이해 안 되는 부분이 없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또 확인을 하죠, 저희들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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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적으로 피해자 진술에 대해서는 그렇고, 저희가 얼마 전에 진행했던 사건 같은 경우에는 피해 일자가 특정이 됐잖아요.
음, 음,
피해자 진술에 의해서.
그렇죠.
근데 피해자가 보니까 그날 자기는 거기에 있지 않았다.
그렇죠.
이런 걸 주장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저희가 이제 알리바이, 현장 부재증명 이렇게 얘기도 하는데, 그 사건 같은 경우에는 그날 피해를 받았다, 어디에서 피해를 당했다라고 얘기했는데 당시에 피고인은 그날 거기에 있지 않았다.
네, 맞습니다.
이런 관련 자료, 그날 뭐 이렇게 카드, 영수증, 예, 그 다음에 예, 물건 영수증, 그 시간에 거기에 존재하지 않았다.
다른 데 있었던 뭐 물건을 샀으면 그날 물건을 샀던, 예, 영수증.
이런 내용들이 있으면 또 이제 자료를 받아서, 예, 예,
확실히 좋죠. 그거는 그런 사안은 확실히 좋고, 그 다음에 재판 단계에서는 이제 증인을 불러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죠? 근데 증인 부를 때가 제일 중요한 게, 대부분 증인은 자기가 거짓말을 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하진 않잖아요.
네,
그래서 그만큼 이제 증인을 부를 때는 신중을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렇죠.
그렇게 해서 고소장, 참고인 진술조서, 법정에서의 증언, 이 세 개가 없는 얘기를 지어낸 거라면 불일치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최대한 부각을 해서 피해자 진술은 믿을 수 없다, 이렇게 갈 수 있는 써야 무죄가 될 확률이 있죠.
네, 강제추행이 인정된 사례, 인정되지 않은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사실 혼자서 이게 추행에 해당하는지 해당하지 않는지를 판단하기는 쉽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모호한 일이 생겼을 때 변호사를 찾아와서 상담을 받아보시고 이게 인정될 것인지, 사실관계를 인정할 것인지, 인정이 된다면 어떻게 이거를 추행이 아닌 것으로 주장을 할 것인지 여러 가지에 대해서 상담을 받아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